네, 여기는 세계유산토이뮤지엄 체험관입니다. 어저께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좀 일찍 출근을 했고요. 네, 저희가 보다시피 전, 그 전시관이 이렇게 천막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혹시 침수가 되지 않았나 해서 봤는데 다행히 뭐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전시 시설을 좀 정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맨 밑에가 혹시 침수가 될 수가 있으니까 전시대를 좀 손봐야 될 것 같고, 예, 오전에 이제 직원들 나오면 같이 그걸 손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중도 다행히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세세하게 저기 보이시는 이제 물길 같은 게 조금 생겨서 또 바닥을 고르시는 또 그런 작업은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다행히 손님을 모시는 데는 예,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좀 둘러보겠습니다. 어저께 전남 지역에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피해를 입으신 분도 계시고 하시더라고요. 아, 모두 피해가 좀 적으셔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아, 저기 하나 쓰러져 있네요. 세워야 되겠습니다. 어, 바닥에 물길이 많이 피었습니다. 이거 다 손보셔야 되겠는데요. 어, 어저께 마중 남 대표님이 아마 여기서 주무셨던 것으로 생각이 나는데 새벽 작업하시고 지금 자꾸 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전화 한번 드려봐야 되겠어요. 저기 바람개비가 돌고 있는 언덕 같은 경우에도 뭐 산사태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행이네요. 생각보다 상황이 좋아서 네, 다행입니다. 아직 카페는 문을 열지 않았네요. 이건 이제 다 떼어가야 되겠습니다. 촬영이 끝나면 어저께 했던 행사도 다 떼고 해야 되겠네요. 아, 다행입니다. 좀 걱정했는데 예, 아직까지 큰 피해는 없습니다. 큰 피해 없도록 예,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